자, 다섯 번째 이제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인데요. 호의 길이는 요거를 이제 호의 길이라고 부르죠. 부채꼴의 넓이는 전체 넓이를 우리가 이제 부채꼴의 넓이라고 부르는데, 중학교 때는 호의 길이는 2파이 r 곱하기 360도 분의 중심각의 크기, 부채꼴의 넓이는 파이 r 제곱 곱하기 360도 분의 중심각의 크기, 요렇게 이제 배웠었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이거는 이제 60분법에서 그런 거고, 우리는 이제 호도법을 쓴단 말이죠. 호도법. 자, 호도법에서는 파이를 우리가 뭐처럼 쓰자? 180도처럼 쓰자. 사실은 파이 라디안이 180도인 거예요. 파이 라디안이. 자, 그러다 보니까 이 360도를 2파이라고 써도 상관없겠죠? 약분되니까 결국에는 r 곱하기 세타. 이때 이 세타는 이제 뭐였죠? 호도법으로 표현돼야 된다는 거. 그래서 이게 이제 부채꼴의 호의 길이가 되는 거예요. 반지름 곱하기 중심각의 크기. 자, 얘도 마찬가지. 360도를 2파이라고 생각을 해주면 간단하게 약분이 되니까 2분의 1 r제곱 세타. 이게 부채꼴의 넓이가 돼요. 그런데 이제 r 곱하기 세타가 호의 길이였죠. 그럼 얘를 2분의 1 곱하기 r 곱하기 r 세타라고 생각할 수 있으니까 r 세타를 l이라고 바꿔준다면 2분의 1 곱하기 r 곱하기 l, 이렇게도 부채꼴의 넓이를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지금 하고 있는 건 다 이제 호도법에서 이렇게 표현을 한다는 거니까 공식들 잘 기억을 해서 여러분들 문제 풀 때 써먹으시면 되겠죠. 유도를 이렇게 했어요. 간단하게. 비례식 이용해서도 할 수 있는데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되면 이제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같으니까, 그렇죠? 자, 1번 다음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를 구해라. 반지름의 길이가 10이고 중심각의 크기가 5분의 파이다. 그럼 호의 길이는 반지름 곱하기 중심각의 크기. 그래서 2파이가 되고, 그 다음에 넓이는 2분의 1 반지름의 제곱 곱하기 중심각의 크기가 되어서 얼마예요? 20, 10파이가 되죠? 이렇게. 너무 쉽다 이거야. 그렇죠? 자, 중심각의 크기가 세타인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를 구해라. 또 나와있죠. 반지름이 1이고 6분의 파이고, 이거는 여러분들이 똑같이 이제 해보세요. 호의 길이는 r 곱하기 세타, r은 반지름, 세타는 중심각의 크기, 호도법으로 표현해야 된다는 거. 넓이는 2분의 1 r제곱 세타라고 써도 되고 2분의 1 rl이라고 써도 되고요. 그렇죠? 자, 17번 둘레 길이가 20인 부채꼴의 넓이의 최대값과 최대극대의 반지름의 길이를 각각 구해라 라고 되어 있죠. 자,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부채꼴은 뭐 대충 이렇게 생겼겠죠. 어머나, 부채꼴이 맞나 모르겠네. 다시 <laughs> 이쁘게 그려볼게요.
이쁘게 이쁘죠? 네. 둘레 길이가 20이었다는 얘기는 반지름, 반지름 세타면은 여기는 R 세타라고 표현할 수 있죠. 요거 세 개를 더한 거 2R 더하기 R 세타가 20이었다는 얘기죠. 자, 여기까지 따라오나요? 호의 길이 R 세타 맞잖아요. 그쵸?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자, 그 다음에 이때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는 거예요. 넓이는 2분의 1 R 제곱 세타죠. 그래서 이거 두 개를 어떻게 할 거냐면은 R 세타를 남겨놓고 2R을 이항을 해주면 식이 이렇게 바뀌어요. 이제 얘를 여기다가 대입하는 거죠. 그러면 2분의 R에 20-2R 이렇게 되죠. 이거의 최대값을 구해주면 되고 그때의 R은 얼마냐? 어때요? 2분의 1 안에다 곱해버리면 10으로 바뀌죠. 얘가 이렇게 2차 함수죠? 2차 함수. 2차 함수의 최대값 구하라는 얘기예요. 여기를 R축이라고 했을 때 0,0과 10,0을 지나는 R제곱 앞에 있는 계수는 음수니까 위로 볼록 이런 그래프가 되겠죠. 그래서 어디에서? 5에서 R이 얼마일 때? 5일 때, 5일 때 넓이는 최대가 된다. 5를 대입해 주시면 5, 5, 25. 넓이는 25 이렇게 되죠. 자, 여러분들 지금 이거 따라오지 못하면 안 돼요. 왜냐면 이거 공통수학 1에서 배우는 거예요. 2차 함수, 최대값, 최소값 구하는 거. 여기가 잘 안 된다 그럼 공통수학 1에서 나왔던 2차 함수의 최대 최소값 구하는 거 우리 수료충전 다 있죠? 영상 그거 보시고 다시 복습하시고 오시면 돼요. 알겠죠?